한 가족이 한꺼번에 사라졌습니다. 단순한 이사일 줄 알았지만 오 년 후 그들이 있던 건물 보일러실에서 유골로 발견됩니다. 이건 그냥 실종이 아니었습니다. 말 못할 비밀이 그 안에 숨어 있었죠. 이천십팔 년 전라남도 목포에서 실제로 벌어진 사건입니다. 사건은 이천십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목포의 한 단독주택에 살던 어머니와 두 딸이 어느 날 갑자기 종적을 감췄습니다. 이웃들은 그저 이사갔나 보다고 생각했고 집은 비워졌고 그 상태로 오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오면서 보일러에 문제가 생겨 점검을 요청했죠. 보일러실을 열어본 순간 사람의 뼈가 보였습니다. 유골은 세 구, 모두 성인 여자의 것으로 밝혀졌고 그들은 실종됐던 그 세 모녀였습니다. 수사는 처음부터 이상했습니다. 유골의 신원을 확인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고 특이하게도 이 가족의 남편이자 아버지는 아무 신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 년 동안 아무런 수상한 행동도 없이 근처에서 조용히 살아왔죠. 하지만 경찰이 수사를 시작하자 그는 가족이 해외로 이민 간다고 했었다는 모호한 말만 반복합니다. 당시 보일러실은 평소에 거의 접근하지 않는 곳. 게다가 유골은 이불에 쌓여 있었고 누군가 일부러 은폐한 흔적이 있었죠. 결정적으로 집의 내부도 정리되지 않고 생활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사간 사람의 흔적은 전혀 없었죠. 살해 후 유기 혹은 사고 후 은폐. 정확한 사망 원인도 알 수 없었고 아버지의 행동은 끝내 의심을 벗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증거 부족, 공소시효, 사망 추정 시기 불명 등으로 결국 아무도 처벌되지 않았습니다. 한 집에서 살던 세 사람은 그 집 안에서 죽어 유골이 되었고 오 년이 지나도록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왜 죽었고 왜 신고도 없이 조용히 덮였을까요? 그리고 그 남자는 진실을 정말 모른 걸까요? 아직도 진실이 밝혀지지 않은 한국의 미제 사건, 목포 세모녀 실종은 지금도 조용히 묻혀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언제나 생각보다 더 무섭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미스터리도 함께 해주세요.